예, 안녕하십니까. 장기덕입니다. 예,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멸망하게 만드는 방법 중 첫 번째가 그 나라를 술에, 술, 알코올, 술에 중독되게 하는 것이고, 두, 둘째가 주색에 빠져서 일을 안 하고 놀고 먹는 것을 좋아하게 만드는 것이고, 셋째가 노름에 빠지게 하는 것이고, 노름에 빠져서 사행성에 중독되게 하여서 공짜를 바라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 것이고, 넷째가 마약, 아편에 중독되게 하는 것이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먹고 마시고 놀고 섹스하고 모두가 여기에 빠져있고 <clears throat> 모두가 여기에 빠지도록 언론 방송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방송하고 있다. 국민 개개인의 정신과 의지를 약하게 만들고 설사 의지와 정신이 바른 사람들이 있다고 해도 이기적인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 착하고 선량한 국민들이 설 자리를 잃어버리게 만들어버리는 정책을 펴왔고 펴고 있는 중이다. 이런 썩은 나라를 만드는 암적인 존재들을 도려내고 나라를 외국에 팔아먹는 존재들을 잡아들이고 자국민은 무시하고 무시 멸시하고 외국에 특혜를 주는 매국노들을 처벌해야 이 나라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이, 뜨거운 마음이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그래서 이 암적인 존재들을, 매국노들을, 그리고 높은 자리에 앉았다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권력을 누리려고 하, 누리려고 하고, 그리고 마음대로 누려도 처벌을 안 받는다는 이런 잘못된 생각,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일하라고 했는데 그 범위를 벗어나서 마음대로 휘젓고 다니는 애들, 반드시 모든 사람들을 다 처벌해야 됩니다. 그래서 열 명이 되든 백 명이 되든 천 명이 되든 만 명이 되든 십만 명이 되든 이 마음대로 했든 마음대로 했든 무언의 국민들의 지지와 약속, 이 약속을 어기고 나라를 외국에 팔아먹은 존재들, 중국이든 북한이든 싸그리 잡아들여서 다 죽여 족쳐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대한민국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감사합니다.